화면이 약간 흔들흔들거리는데? 약간 떨리는, 어어어, 뭐야! 그러니까 평화로움에서 저 진짜 안 될 줄 알았어요. 보트 중앙에 가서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점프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이게 왜 갑자기 죽지? 뜬금없이 죽네? 멀쩡하다가. 나 안 될 줄 알고 녹화도 안 해놨어, 심지어. 이 몇 번 정도 뛰면은 이게 죽을까? 이제 갑자기 틱 이래요. 틱. 틱 이러면서 죽어요. 다시. 언제쯤 죽을까? 되게 신기한 버그다. 안 죽나? 언제 죽을까? 자, 나 죽을 때까지 이거 해볼 거야. 궁금해. 아까 분명 죽었는데?
이번에는 안 되네? 아, 아까 그게 진짜 가끔 일어난 거였구나. 멈춰보세요. 멈췄어요. 어? 왜 이래, 이거? 화면이 약간 흔들흔들거리는데? 약간 떨리는, 어어어, 뭐야! 죽었어, 갑자기. 어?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왜 죽었지? 지금은 흔들림이 없죠? 화면에 딱히 크게. 근데 여기서 Shift 누르고 막 점프를 해요. 그러다가 멈추면 이렇게 흔들리다가 오, 데미지 받았어. 아, 이게 점프가 약간 중첩되는 것 같다, 느낌이. 높이 올라가는 걸로 약간 점프가 중첩되는 것 같아. 이거 한 몇 번 한 다음에 하면은 데미지를 입네? 이거 보세요. 또 데미지 입는다. 점프를 많이 하면 이게 죽는 거야, 그래서. 이거 보세요. 소리 봐. 와, 신기하다. 이런 버그가 있었다니 감사합니다. 이게 1.15에서는 안 되고 1.14만 되는 거구나. 1.14.4에서 되는 버그. 야, 이 버그 발견 너무, 너무 신기한데? 마지막 한 번만 더. 여기서 Shift 누르고 보트 위에서 1.14 버전에서 보트에서 Shift 누르고 Shift 누르고 점프하면은 얘가 이렇게 점프를 하는데 점프하다가 멈추면은 이렇게 데미지를 받아, 땅에서. 신기하죠? 이 물로 가도 그러려나 설마? 잠시만요.
땅으로 가면은 이제 높은 데서 떨어진 것처럼 애가 데미지를 입었는데, 이렇게 뭐 하다 멈추면은, 괜찮은데, 이번에? 오! 대박. 대박이다. 이건 고쳤겠구나. 요 버그가 유명했나 보다. 그래서 1.15에선 안 되는구나. 버그 고쳐져서. 쟤 왜 저래. 오케이, 버그 알아봤습니다. 쟤 이상한데?